안녕하세요. 엄마후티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은 제가 임신 25주차 때 스시노칸도에 처음 방문해서 먹방을 찍게 된 영상입니다. 이때는 21년 2월달로 1790원일 때 먹었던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찐으로 행복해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초밥을 먹고 싶다는 욕구가 생겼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이때 정말 행복하게 먹었는데요. 남편과 함께 스시노칸도에 처음 방문한 거라 너무 설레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한 20접시 이상 먹었던 것 같아요. 그 후 제가 3월 달에 스시노칸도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서 3만원 쿠폰이 생겨 다녀왔습니다. 이때는 임신 거의 만석에 가까웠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깨작깨작거리기는 했지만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때도 1790원일 때 갔었던 것인데요. 이때는 아이들과 함께 가서 정말 다양한 종류로 먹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도 처음 초밥집에 와서 그런지 너무 설레었고 또 자기가 직접 골라보고 싶다면서 다음에 또 오자면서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저는 연어와 육회, 참치는 절대로 포기할 수 없어서 계속 먹었고요. 또 나중에는 아는 아이 엄마와 함께 가서 먹기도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먹었던 스시노칸도 메뉴들을 쭉 나열해 보았어요. 지금은 1990원으로 올라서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많이 많이 맛있는 음식들이 있더라고요. 지금은 먹방 챌린지를 하고 있고요. 먹방 챌린지로 100접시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은 정말 정말 굴뚝 같지만 과연 30접시까지도 가능할지 모르겠네요.